자, 반갑습니다. 유경훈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추천드렸었던 종목인 제로투세븐 소개해드리고 여러분께 가격 전략들도 함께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추천드린 지 좀 됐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 주가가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나와서 다시 한번 가져오게 됐는데요. 일단 제로투세븐 하면 이제 보통 저출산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판매하는 그 상품들이 이제 영유아 화장품 카테고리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 그 궁중비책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건데, 작년 기준으로 이 궁중비책이 중국의 마마왕이라고 하는 이 커뮤니티, 맘카페 커뮤니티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전문가 추천상을 수상했다 그래서 좋은 성능을 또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영향을 받아서 올해 이제 안정적인 실적들이 이제 좋아지고 있는데, 다른 화장품주처럼 실적이 막 2배, 3배씩 뛰는 그런 종목들은 아니에요. 예전에 제가 실리콘투 10,000원대 추천했었는데 엄청 많이 올라갔었던 그런 것처럼 막 그런 큰 성장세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그쪽은 이제 꺾이고 있잖아요. 저는 이쪽은 이제 덜 올라간 종목으로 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일단 제로투세븐에 대해서 제 전략은 이렇게 세워드렸었는데, 일단 가격 전략은 제가 4,200원, 4,400원 딱 지금 매수가 영역에 있거든요. 그리고 목표가는 이제 5,000원 드렸고 손절가는 3,900원을 잡아드렸는데, 이제 내년에 정부에서 그 저출산 예산을 22%를 늘렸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정부 예산안을 보시면은 대부분 뭐 감소한 것도 있고 그런데 저출산 예산을 크게 늘렸습니다. 크게 늘려서 거의 19조, 20조에 가까운 규모가 내년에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엄청나게 돈을 많이 썼는데도 이게 성과가 많이 없었던 거라서 참 걱정이에요. 저도 걱정인데 이게 참 잘 풀려야 되는 문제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저출산이 해소되는 것보다 저는 중국의 저출산이 해소되는 게 더 빠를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한국의 저출산주가 아닌 중국의 저출산주를 가져오게 됐고, 그게 이제 제로투세븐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제 기사를 좀 보니까요. 9월 기준으로, 지금 올해 10월이니까 지난달 기준으로 이제 한국의 이 수분크림 판매 현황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현재 중국에서 티몰, 알리바바의 그 쇼핑몰인 티몰에서 한국 크림이 지금 순위가 있는데 궁중비책이 2등이래요. 1등은 닥터자르트, 궁중비책, 그리고 나머지 뭐 아크웰, 더마펌, 게릭송, 닥터지 어쩌고저쩌고 쭉 있는데 다 보면은 그 대기업들은 아니에요. 중소기업들이 약진을 하고 있는 중이고, 여기 이제 보니까 원래 한국의 수분크림이 중국에서 판매 비중이 원래 작았대요. 실제 판매량도 많지 않죠. 근데 올해 들어 7월 달에 35% 성장, 8월 달에 180% 성장해서 점점 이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3분기 기준으로는 이렇게 긍정적인 흐름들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아모레퍼시픽이나 뭐 LG생활건강 이런 기업들이 중국에서 많이 히트를 쳤었는데 벌써 이거 한 뭐 6, 7년 전 얘기예요. 엄청 오래전 얘기입니다. 지금은 이제 중소기업들이 잘 나가고 있고 그중에 이제 궁중비책, 요게 제로투세븐이 판매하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위는 1등, 2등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2등이라고 적혀 있는데. 자, 그리고 이제 이걸 보면은 이제 4살 때부터 화장품을 써야 되나 이런 기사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4세 이상 어린이 화장품이라고 그래서 이 제로투세븐이 중국 진출했는데 작년 3월 달에 중국의 국가약품관리감독관리국으로부터 허가 등록을 완료했고요. 그리고 오늘이라고 되는 9월 11일입니다. 한 달 전 건데 민감성 유아 피부를 위한 전문 스킨케어 브랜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출산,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더 많이 태어나면 이런 또 상품들이 많이 팔리게 되겠고 그걸 이제 타겟으로 노린 것이죠. 자, 근데 이제 오늘 나온 기사, 이제 10월 28일 날 보니까 중국의 저출산에 유치원 15,000개가 문을 닫았대요. 그리고 이 유치원 시설이 이제 양로원으로 바뀌고 있다는 참 저출산의 현실, 저출산 고령화의 현실을 보여주는 그런 기사가 이제 오늘 있었거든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오늘 중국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오늘 중국에서는 저출산 관련주들이 전부 상한가에 갔습니다. 호열호리, 이거 그냥 한자를 읽은 거죠. 페인미 이런 회사들이 이제 보면은 인공수정이나 체외수정 등의 그런 보조 생식 기술을 의료보장 보험 범위에 포함시키기 위한 논의가 중국의 광동, 호남, 산서, 운남 등에서 진행된다는 소식이 들려가지고 관련주 다 급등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출산율 저하와 난임 환자 증가로 이런 보조 생식 기술을 의료보장 범위에 포함시켜야 된다는 목소리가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고, 지난 6월 달에는 북경, 광서, 상해, 저장, 산동 등에서 의료보험에 실제로 포함을 시켰습니다. 이미 지난 6월부터, 올해 6월이죠. 6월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이제 나머지 도시들에서도 이게 의료보험이 포함이 된대요. 인공수정이나 체외수정 같은 이런 시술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거를 이제 의료보험 보장 범위로 포함을 시키겠다. 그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저출산 얘기 나와서 유치원 문 닫았다. 그러니까 이거 사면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투자자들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 두 종목이거든요. 왼쪽에 있는 게 호열호리, 오른쪽에 있는 게 그 페인미인데, 보시면 여기 뭐 항저우 하오위의 퍼스널 케어, 10%. 중국은 10%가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에 갔고, 이미 있기 전에 이미 지난달부터 그 중국에서 경기부양책 막 발표할 때 있죠. 그때부터 이미 슈팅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 Baby and Child Food, 여기도 지금 뭐 상한가 뛰고 난리 났어요. 이쪽도. 얘는 이제 특히 <clears throat> 중국에서도 동전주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움직이고 있고요. 여기 이제 수치로 보면은 거의 뭐 2.2 위안에서 지금 4.5까지 와서 얘는 지금 100% 넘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저출산이 난리예요. 지금 슈팅 이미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우리나라 관련주들도 같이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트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게 이제 오늘장에 그 저출산주 흐름이거든요. 보시면 오늘 손오공이 장중에 그 중국 소식 때문에 급등이 좀 나왔어요. 잠깐이지만 중국 소식 때문에 살짝 급등이 나왔었고, 또 꿈비 같은 종목도 오늘 장중에 잠시지만 8% 정도 상승세 시도가 좀 나왔었고요. 다 바닥에서 꿈틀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것도 요즘 흐름이 나쁘지 않거든요. 우상향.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제로투세븐 역시도 오늘 뭐 잠깐이지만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차례씩 돈이 들어왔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요즘에 이제 삼지 엔터라고 그 티니핑, 사랑의 하츄핑, 이제 걔네들 관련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근데 키즈 관련주, 저출산 관련주 이런 것들이 다 오늘 좋은 자리까지 내려와서 반등 시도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오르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현재 중국에서는 지금 상한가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업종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 전략은 여기 이제 올려드렸지만 4,200, 4,400원 이렇게 드렸는데 지금 오늘 주가가 얼마죠? 4,190원. 딱 그 제가 잡아드린 가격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5,000원까지 보는 거니까 굉장히 보수적으로 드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방송에서 이번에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저희가 실전반을 운영을 또 하고 있어요. 요거는 TV 방송을 통해 드렸던 거고 오늘 방송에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 실전반에서는 바닥에 있는 종목들도 공략을 하지만 이렇게 단기주로 좀 스피디하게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최근에 넥스턴바이오라는 종목을 공략을 해서 이게 지난주 금요일날 상한가 기록하고 오늘 추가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넥스턴바이오는 이게 이제 저희가 1차 매도, 2차 매도 들어갔는데 우리가 여기서 처음에 딱 눌림목에 사자 그래가지고 1차로 들어가서 빠지고 빠지고 여기서 2차 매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상한가 가는 날에 이제 분할 매도 의견을 드렸는데 오늘까지 가지고 왔을 경우 여기 저점 2차 매수 기간 대비 가격 대비해서 주가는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50% 오른 것 같아요. 그죠? 3,700원에서 6,000원 갔으니까 단기간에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이제 실전반에서 공략을 하고 있는데 완전 바닥에서 출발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상승폭이 상당히 좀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완전 저점에 있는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저희 실전반 단기반에서는 제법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같이 공략하고 있고, 보시면 거의 데이 트레이딩, 그날 아침에 수익을 내는 종목들도 같이 공략을 하고 있어서 또 종목을 찾으시는 분들, 요즘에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운영진을 통해서 실전반이나 문자반에 또 문의를 주시면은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종목 제로투세븐 설명드렸고 관련 업종들 굉장히 유망하다는 말씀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